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이월 십삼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렘넌트의 미션과 영적 서밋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하나님의 절대 언약 잡은 한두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습니다. 예, 두 명, 어, 세 명이어도, 아니 한 사람만 언약 붙잡고 있어도요, 그곳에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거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절대 언약 잡은 곳에 하나님의 역사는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절대 언약 붙잡고 출애굽 역사의 증인이 되었고, 그 모세를 요게벳과 같은, 이드로와 같은 중직자가 미션을 감당해서 그 출애굽의 역사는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런 역사 가운데 렘넌트 후대들 가운데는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대로, 후계자로 세워지게 되죠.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깨닫습니까? 그는 정말로 모세와 함께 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본 증인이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고 모세와 어떻게 역사하셨던 건지 그는 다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이 말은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언약이었어요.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호수아는 이 믿음만 있으면 사실 흔들리지 않은 겁니다. 엘리야를 따라다니면서 엘리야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엘리사가 체험했죠. 그래서 그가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감동이 저에게도 갑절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사는 그것만 구했던 거죠.
자, 그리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면 두려워 말라. 하나님 미리 말씀하신 거는 혹시 두려워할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혹시 문제와 사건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도자가 될 여호수아에게 각오, 집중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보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지만 모세보다 더 확실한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주리라 말씀하셨지만 여호수아에게는 내가 이미 주었다. 이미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확증하여 주신 겁니다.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받아야 될 축복이죠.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이삼칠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죠. 자, 그리고 또 한 사람 누굽니까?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갈렙도 하나님이 귀하게 쓰셨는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있어서 결국 가나안 땅은 정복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필요할 것 같지만 언약 잡은 한 사람, 한두 사람 통해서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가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십오 년 전 정탐꾼으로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그가 잡은 언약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산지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다고 그랬냐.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것을 취할 것이다. 모두들 저 높은 아낙산지, 또 저 아낙산지를 차, 차지하고 있는 저 아낙 자손을 두려워하는 이때 갈렙은 내가 저들과 맞서 싸워서 저 땅을 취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요. 근데 그가 지금, 지금은 사십오 년 전에 정탐꾼이었지만 지금 팔십오 세 노인이 됐던 겁니다. 그가 말하기를 혹시 우리가 싸워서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얘기해요. 나 자신은 불확실합니다. 나 자신은 혹시 싸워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필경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것이다.
이 갈렙은 두 가지를 고백해서 나는 혹시지만 하나님은 필경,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이 하실 일을 성취하는 겁니다. 우리가 잡은 언약이 내가 잘하면 못하면 혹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언약으로서 필경 성취되는 역사를 봐야 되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는 혹시가 아니라 필경입니다. 왜? 세계복음화는 내 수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자, 결론의 말씀. 우리가 계속 전도자의 또 중직자의 렘넌트의 미션과 영적 서밋의 축복을 받습니다. 삼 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 서밋의 축복을 언제 주시냐? 사실은 가장 어려울 때 이 서밋의 축복을 주시지 않고는 우리가 살 수 없을 그때 우리가 주시는 겁니다. 아무도 언약을 붙잡지 않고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던 그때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고 언약을 붙잡고 승리했습니다. 이 일 퍼센트의 사람 중에서도 하나님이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일을 행하시는 거죠. 수많은 사람 중에 언약 잡은 한 사람만 있으면 되는데 그 한 사람이 내가 되는 것이 서밋의 축복입니다. 한 교회에 예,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불신한다 할지라도 한 교회에 한 사람만 언약 붙잡고 있어도 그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가정에 혹시 남편이 예수를 안 믿어도요, 아내 한 사람만 믿어도 그 가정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가문에 모두 다 우상숭배하고 또 이 명절에도 또 제사 지내고 그런 집이라 할지라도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 붙잡은 한 사람 통해서 가문의 흑암은 꺾이고 가정이 복음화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을 필요치 않습니다. 언약 잡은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 잡은 한 사람 통해서 미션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약 잡고 교회를 살리고 가정과 가문을 치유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간 학교와 직장 현장에 그 한 사람이 돼서 모두를 살릴 수 있도록 그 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을 불러서 팀을 이루고 함께 기도할 때 그리스도께서 그 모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그날 예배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